우리는 일함으로 생계를 유지하지만 나눔으로 인생을 만들어간다라는 명언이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도 꾸준한 나눔으로 멋진 인생을 설계해 가시는 어르신들이 계신데요. 본인이 가진 재능을 아낌없이 나누며 지역사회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안성의 은빛소리 봉사단을 만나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은빛소리 봉사단 단장으로 있는 김희식입니다. 은빛소리 봉사단은 노인복지관 회관에서 하모니카도 배우고 민요도 배우는, 서로 이렇게 마음이 맞는 사람끼리 어차피 좀 배운 거 이걸 써먹어야지, 우리가 배우기만 해가지고 그냥 학생으로만 지내는 것보다는 기왕이면은 써먹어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취지에서 만든 건데 11명이 이게 호흡이 잘 맞아가지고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노인복지관 회관에서 봉사단체가 몇 개가 있어요. 우리 같은 이제 재능봉사단이 있고, 이제 식사 시간에 식사 배식하는데 도와주는 거, 그다음 청소하시는 분들, 또 네일 아트 하는 봉사단체도 여러 봉사단체 있는데, 안성시 노인복지관 실버 인력뱅크 안에 은빛소리 봉사단이 있는 거죠. 지금 저희가 노래하는 안성 가수 하나, 민요가 5명, 하모니카가 5명, 하고 11명이에요. 단원들이 맡고 있는 것은 이제 저하고 그 여성 한 분이 나하고 같이 기타 치고 노래도 부르고, 그 여성 한 분은 같이 하모니카도 하고 민요도 같이 하는 팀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기타로 리듬만 쳐줘가지고 박자를 맞춰주는 거고, 민요는 끝나면 또 민요 따로 하고 가수 따로 노래 부르고. 그래서 보통 우리가 가면 이제 1시간 기준으로 가거든요. 거의 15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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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분 이렇게. 그래서 지루하지 않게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죠. 봉사단이 활동은 한 달에 3번을 우리가 해요. 첫째, 셋째, 넷째 주 가는데, 첫째 주, 셋째 주는 고정으로 가는 요양원이 있고, 넷째 주 금요일은 랜덤으로 원하는 곳 우리가 가는 거죠. 지금 안성시 관내만 해도 바쁘죠, 뭐. 특별히 요양원 선택은 우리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우리가 아주 뭐 전문적으로 실력이 있는 그런 팀도 아니고 움직이기 좋게 장비가 필요 없어요. 하모니카 다 할랑 들고 기타 하나 들고 장구 하나 들고 가는 거예요. 우리보다 약자 있는 그냥 요양원으로 선택한 거죠.
처음 시작은 제가 기타를 같이 한 6년 전에 배우기 시작했어요. 통기타를 시에서 하는 공연도 같이 꼽사리 끼서 하고 버스킹도 할 때도 있고 막 그랬었어요. 우리가 이제 봉사를 하니까 여기서 봉사를 둘이 다니고 그랬어요. 다니다가 하모니카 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의견을 물어봤죠. 하고 싶은 사람이 있느냐? 5명이서 갖고 호흡이 맞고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같이 이제 하모니카 듭쏘고 민요로 몇 명 아예 팀을 만들어서 제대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꾸려나간 거예요. 하려면 제대로 하자 해가지고. 이름 정한 거는 올 초에 정한 것 같은데? 그냥 어설프게 막 그렇게 떼기로 그냥 가가지고 그냥 하는 것보다는 이름을 따로 하나 만들자 해가지고 한 거죠. 아니, 이제 우리가 나이가 있었으니까 우리가 또 소리를 내서 하는 팀이니까 은빛 그러니까 실버 보이스를 그런 식으로 해갖고 그렇게 만든 거예요. 이유는 특별하게 없고 우리가 이제 하고 싶어서 하는 거죠. 이게 다 좋아서 하는 거예요. 다 좋아서 하는 거지. 싫으면 못 하는 거지 뭐. 하기 싫으면. 예, 고정으로 우리가 첫째, 셋째는 가잖아요. 이제는 안면이 터가지고 아시는 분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가다 보면은 반갑고 또 그냥 좋아하시는 모습들을 보면 보통 저죠. 그러니까 아, 우리가 이제 잘 하는구나 하는 그런 경지도 가지고 자부심도 생기고.
행복이죠 뭐. 행복이에요. 그냥 봉사하면은 행복하고 즐겁고 기쁘고 그래서 하는 것 같아요. 막 힘들다가도 여기 오면 어르신들 뵈면 너무 좋고 또 하고 나면 막 올 때는 힘든데 오고 나서 다 하고 나서 갈 때 되면은 너무 나를 찾는 것 같아서 좋아요.
봉사라는 거를 알게 해준 단체가 됐어요. 이 봉사라는 거 그 자체를 참 그거 좀 알게 되고 어떤 내가 또 재능 기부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또 마련해 줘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진짜 너무 감사하다. 진짜 이렇게 봉사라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내 마음에 기쁨을 느꼈습니다. 빈이 솟아나고 진짜 이 날이 기다려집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함을 느껴요.
3년 전 제가 전국 가요제에서 금상을 타면서 가수가 됐어요. 가수가 되고 나서 봉사를 하니까 행복하죠. 제가 좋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즐겁게 해드리면 같이 따라 북벽 치시고 웃으시고 그런 모습에서 아, 저런 분들한테 우리가 희망과 용기를 드릴 수가 있구나 하는 작은 그 모습을 바라볼 때 제가 얻어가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드리는 것보다 제가 얻어 가지고 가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서 아주 보람되고 마음 뿌듯합니다.
우리 은빛소리 봉사단이 이제 그냥 할 수 있는 데까지 꾸준히 이 상태로 이렇게 잘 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힘 있을 때까지 하는 거죠.
항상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냥 건강만 챙기셔야 같이 어울리니까 그거 바람이 없어요.